이 시간 찬송가 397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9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사람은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사온데 하나님 우리가 깨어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하나님 더 가까이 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4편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편 144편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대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아멘. 사람을 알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람을 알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 144편 역시 다윗의 시죠. 자기 백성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의 질서를 주셨는데, 그 중에 사람에게는 이제 왕권을 주시게 되죠. 그래서 만물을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으로 하여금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자, 이렇게 명령을 하시게 됩니다. 모든 만물은 이 사람을 위해서 창조가 되었죠. 자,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사람이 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나서 이 창조 질서가 그만 깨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이 마땅히 사람에게 순종해야 될 자연 만물이 이 사람에게 도전하는 그런 이 질서 파괴 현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또 사람은 힘들게 노동을 해야지 먹고 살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스스로 책임져야 되는 그런 이 존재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4절에 보면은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범죄한 후에 그 사람의 존귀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떠난 다음에 우리의 모습은 헛되고 그리고 순식간에 사라지는 그런 이 짧은 인생을 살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영원한 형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천년을 산다 하더라도 이 죽은 후에 영원한 형벌을 받는다면 그 오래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한평생 아무리 즐겁고 행복하게 산다 할지라도 죽은 다음에 영원한 이 사망에 거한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헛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다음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차라리 사람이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하다 이런 말 표현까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죽은 후에 영원한 사망에 거하기 때문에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도 그 사람에게 복됐다는 것이죠. 영원한 지옥에 가느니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낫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헛된 인생을 다시 알찬 인생, 그리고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2절부터 15절에 보면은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더니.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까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이방인이었고, 그리고 이 하나님이 없던 사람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영생의 소망이 없던 사람들이었죠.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자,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넣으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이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리고 화평한 이 관계로 회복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까지 우리는 정말 가치가 없고 소망이 없고 그리고 죽은 후에 영원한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영광을 얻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때부터 그 인생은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죽은 후에 바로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의 삶은 존귀한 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 전에 정말 가치가 없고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소망이 없던 헛된 인생이었다면 예수님 믿고 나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존귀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는 인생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도 이 평범한 어부였지만 그냥 물고기를 낚는 그런 어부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알고 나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또 성령을 받고 나서 그는 교회 지도자가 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을 때 그때부터 우리 인생은 가치 있는 인생, 보람된 인생, 그리고 소망이 있는 인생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도 보면은 그가 하나님께서 높이시기 전까지 그는 천한 목동이었습니다. 가난하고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집안의 막내 아들이었지만, 자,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부터 그의 인생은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되고 왕의 사위가 되고 마침내 나중에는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놀라운 그런 영광스러운 사람이 된 것이죠. 그래서 1절과 2절에 보면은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자, 다윗으로 하여금 싸워서 이기게 하신 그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또 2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고, 그리고 적들이 다윗을 공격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요새가 되시고 또 방패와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시게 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냥 평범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소망이 없는 헛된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아신 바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깨달은 것이 있죠. 오늘 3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자, 아무리 봐도 가치가 없고 소망이 없는 그야말로 이 성경의 표현대로 지렁이 같은 그런 우리 인생을 주께서 알아주시고 그리고 주께서 생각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알아주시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생각해 주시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힘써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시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준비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해 주시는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오늘 15절에 보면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자, 여기 바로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신 사람이 되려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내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컨트롤 하에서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알아주시는 그런 사람으로 존귀한 자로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갔을 때 그때 비로소 나는 영광스러운 존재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은 정말 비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애굽의 노예로서 하루 종일 일하고 또 아기가 태어나면 이 애굽 하수에 던져지는 그런 정말 소망이 없고 비천한 존재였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모세를 보내셔서 거기서 구원해 주십니다.
이때 하나님 모르는 이방인들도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을 보고 우리도 당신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이방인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스라엘 민족을 같이 따라 나오게 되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작정한 것이죠. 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첫 관문인 여리고를 공격하려고 했을 때 여리고성의 기생이었던 라합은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주게 되고 마침내 그 정탐꾼과 결혼해서 이 다윗의 조상이 되고 메시아 가문에 기록되는 놀라운 영광을 얻게 되죠. 자, 룻도 마찬가지입니다. 룻은 역시 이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이방 여인이었죠. 자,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스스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편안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힘든 그 이스라엘 땅, 곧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이스라엘 땅으로 이사 오게 되죠. 거기서 마침내 인내 끝에 보아스라는 믿음의 사람과 만나게 되고 결혼하게 되고 그리고 이 다윗의 조상이 되는 그런 축복을 역시 얻게 되죠. 이 라합이라든지 룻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스스로 결단하고 그 통치 가운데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은 수가성에서 긴 우물에서 물을 떠는 여인의 이야기 나오죠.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그 인생은 바뀌게 됩니다. 소심해서 한 대낮에 뜨거운 햇빛이 날 때 물을 떠왔던 이 여인은 이제 담대해집니다. 더 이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나가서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파하게 되죠. 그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또 바울과 바나바도 복음을 전할 때 그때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그 무리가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의 말한 것을 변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얻음에 합당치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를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인의 빛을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자, 여기 보면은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다는 자는 다 믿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이방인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은 그 사람들은 구원을 얻고 그 안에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된 것이죠. 자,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았던 유대인들은 이 복음을 거부합니다. 바울을 핍박하죠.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능력을 누리지 못하게 되죠. 오히려 유대인들이 그토록 미워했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자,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에게 그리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은혜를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축복과 보호를 허락하시게 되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연약하고 보잘것이 없고 소망이 없고 헛된 인생을 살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광과 존귀를 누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감사하게 됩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알아주시겠습니까? 주께서 나를 생각하십니까? 이런 고백이 저절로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예수님 믿기 전 아무런 가치가 없고 소망이 없는 존재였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나를 알아주시고 나를 생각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모든 고난을 이기시고 그리고 끝까지 순종을 잘해서 하나님 주시는 계속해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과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사람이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순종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서 많은 열매를 맺도록 축복해달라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